안녕하세요. 에어클래스 구독자 여러분, 박창윤입니다. 우리가 시장 흐름을 빠르게 점검을 하고 또 투자 포인트를 같이 세워보고 있죠. 오늘 코스피 코스닥 보합권에서 지금 현재 상승을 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지만 전반적인 좀 분위기는 무겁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코스피 하락 종목 수가 974종목, 즉 우리 가지고 있는 이런 포트폴리오 종목들, 2차전지 폐배터리 관련 종목들은 올라오지만 전반적으로 종목장이 나타나는 가운데 하락 종목 수가 지금 월등히 2배 가까이 많은 상황입니다. 전반적인 분위기는 좀 어둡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어제, 그제 좀 급락이 나왔었던 2차전지 중심으로 오늘은 돌리고 있죠. LG엔솔과 LG화학, 삼성 SDI, 그리고 전자하닉스 같은 반도체와 2차전지 중심으로 좀 강하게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대다수 종목들이 부진한 가운데 코스피도 2배 이상 하락 종목 수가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상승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즉 반도체와 2차전지, 그리고 2차전지 안에서도 보면 큰 폭의 조정이 나왔던 소재업체, 셀업체, 그리고 오늘은 새빗켐을 중심으로 성일 하이텍 등, MBC 등 관련된 폐배터리 관련 종목들이 올라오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안에서의 순환매 계속해서 포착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반도체라고 다 같이 올라오느냐? 아니죠. 대장이라고 말씀드렸던 이수페타시스 한미반도체를 중심으로 한 관련된 AI 반도체 관련 종목들, ADT 같은 에이디테크놀로지, 그리고 코아시아, 이런 텔레칩스, 칩스앤미디어 관련 종목들, AI 반도체만 올라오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AD 테크놀로지를 저는 ADT라고 불러요. 이거 회사 들어가서 보시면 ADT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AD 테크놀로지 약자. 그리고 보시면 관련된 2차 전지 올라오기 때문에 China reopening 좀 힘을 못 쓰고 있고요. 그렇죠? 반면 일부 콘텐츠 관련주 올라오고 어제랑 막 올라왔었던 엔터 쪽은 쉬어가고 전형적인 순환 매장이죠. 금주 하루 반짝했었던 바이오 빠지고, 즉 그 안에서도 순환매가 나타나고 있고 최근에 연속적으로 올라오는 부분을 우리가 타임 프랙탈 통해서 계속 점검을 하고 있다는 거죠. 타임, 시세의 순환과 흐름 속에서 프랙탈, 자기 유사성을 가지고 반복이 되는 시장의 중심이 되는 흐름. 타임은 시간, 프랙탈은 자기 유사성, 시간과 자기 유사성. 즉 우리가 어떤 시간대에서 매매할 것인지 시세의 순환과 흐름, 그 부분을 체크를 하는 거고, 물론 다 좋은 종목이니까 장기로 뭐 앞으로 10년 보면 올라갑니다. 그런 얘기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가장 중요한 타이밍이라는 측면에서 일봉인지 분봉인지 아니면 주봉상 좀 더 길게 보고 몇 달간 보고 접근할 것인지 그 판단이 있어야죠. 프랙탈, 자기 유사성을 가지고 주도 섹터, 계속해서 시장의 힘과 에너지가 어디로 집중이 되는지 그런 부분을 체크를 하는 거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AI 순환매, 오픈엣지, 코난, KTCS 이런 소프트웨어 단에서 최근에 자율주행까지, 로봇까지 돌아가면서 순환매가 나타나고 있고, 그리고 다시 한번 AI 반도체 쪽으로 오늘은 다시 올라오는 모습이기 때문에 아, AI 쪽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구나. 최소한 1분기 실적 모멘텀 공백, IT 비수기잖아요. 그리고 1분기 pre-earning 시즌은 최소한 3월 중순에서 말이니까 그때까지는 이런 모멘텀 공백 구간에서 종목장이 나타나는데, 그 가운데서 계속해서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섹터가 최근에 AI 쪽, 로봇 쪽 같이 묶어서 한목공과 2차전지 순환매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에 맞게끔 대응을 하는 부분이 있고, 뭐 솔트룩스라든지 관련된 종목들, 뭐 차익 실현 이런 부분도 워낙 이제 급등락이 나타나기 때문에 항상 여기에 대한 트레이딩 할 수 있습니다라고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계속해서 투자 아이디어를 제공을 하고 있죠. 반면 하락하는 종목을 보시면 건설기계 우크라이나 재건 잘 보세요. 지금 많이 빠지는 종목들을 봐야 돼요. 이쪽은 오히려 역발상으로 많이 빠질 때 산다는 생각으로 좀 바라봐야 됩니다. 다만 이거 테마이기 때문에 비중을 많이 실기보다는 대략 한 5%, 많아야 10% 전후에서 지금 오히려 많이 빠지는 종목들 이건 체크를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 뭐 전쟁 관련된 이런 종목들도 하루 오르고 빠져버리고, 어제 급락이 나왔던 2차전지 다시 올라오고, 그리고 위메이드 최근에 많이 올라왔었는데 차익실현이 나오면서 좀 빠지는 모습인데 오히려 이런 것들은 빠질 때 기회가 있는 거고요. 휴맥스 전기차 충전 관련된 이거 테마는 일회성으로서 올라올 때 팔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즉 이 종에서도 빠지는 종목에서도 연속성이 나올 것인가, 그리고 그 다음 모멘텀은 무엇일 것인가, 그에 따른 부분을 체크를 해놓고 대장주 위주로 점검을 해야죠. 이 안에서도 거래대금 중심으로 많이 빠져있는 거 3위 에코프로비엠, 13위 LNF, 19위 나노신소재, 최소한 30위권 안에 있는 다수 종목들 이런 부분 계속 체크해 나가는 거죠. 최근에 윤 대통령이 입만 열면, 즉 이와 관련된 테마가 계속해서 생성이 되고 있죠. 뭐 보험이나 은행, 그리고 통신, 그리고 저출산 얘기 나올 때마다 시장에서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시장에서 한정된 수급이 관련된 모멘텀만을 찾아가지고 빠르게 순환매가 돌고 있다는 걸 그대로 반증을 하는 거예요. 그 부분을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 포인트는 결국 AI 쪽과 2차전지 순환매 조정이 나오는 쪽을 주목을 하자.
3대 지수 모두 상승. 우리가 타임 프랙탈을 통해서 시장 흐름을 점검했다면 이를 토대로 우리가 전략을 세우는데, 크게 해외, 국내 대응 전략 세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 해외 매일매일 업데이트를 하고 있죠. 3대 지수 올라왔다. 결국 엔비디아 중심의 기술주, 그리고 유통 쪽이나 자동차 좀 약세였구나. 그러면 소비주 약하고, 아, 기술주 다시 올라오겠구나. 엔비디아 AI 반도체겠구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3% 올라오고, 필반 3.3%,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마이크론까지, 아, 서버용 D램 이제 수요 회복 빨라지는 부분이겠구나 하는 부분 체크를 하고, 국내에서도 D램 수요 약세, 모바일 D램, 즉 핸드폰 안 팔리지만 서버 D램, AI 쪽으로 전환하는 수요, 이런 부분이 회복 기대감이 있고, 2분기 본격적인 사파이어 래피즈, 인텔의 DDR5용 이제 사파이어 래피즈 출시에 따른 AI 반도체 교체 수요가 큰 폭으로 늘어나게 된다면 반도체 이 다운 사이클 2분기 3분기 저점으로 어느 정도 바닥 잡고 돌릴 수 있겠구나. 지금 계속 2분기 얘기를 하는데 저도 3분기까지 말씀드린 게 계속해서 delay 되어 왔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같이 체크를 하자 하는 측면에서 2, 3분기 말씀드린 거고요. 엔비디아, AI 반도체, 소프트웨어, 로봇, AI 반도체, 자율주행 그런 쪽으로 계속 순환매가 돌죠. 그럼 그 안에서도 빠진 거 한 3월 달까지는 계속 트레이딩 할 수 있겠구나. 왜? 글로벌 트렌드를 타고 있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엄청 강한 테마 섹터가 나올 때는 우리가 재작년 메타버스를 기억을 해보면 한 3, 4개월 정도 강하게 시장을 끌어나가는 모습을 우리가 봐왔잖아요. 경험상으로 우리 이런 부분을 체크를 하고 있잖아요. 그런 부분을 제가 전달을 드리는 거죠. 지금 이거 사면 대박입니다. 이런 거 말씀드리는 것보다 낚시하는 방법, 그리고 인사이트, 즉 통찰력을 키워나가는 게 우리가 이 험난한 주식시장에서 장기간 살아남기 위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왕도는 없는 것 같아요. 꾸준히 공부하고 시장에 적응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틀렸다고 생각했을 때 빠르게 우리가 고치려고 노력을 하는 거고, 맞았던 부분에서는 두렵지만 좀 더 힘을 내서 좀 힘을 실어주고 이런 부분이 계속 반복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내가 어떤 스타일인지 시장에서 좀 이런 것들을 좀 찾아가게 되면 내가 잘할 수 있는 분야에서 우리가 돈을 벌어야 됩니다. 장기 투자도 뭐 단타도 뭐 일부 트레이딩이든 추세 추종이든 뭐 이런 모든 분야에서 다 돈을 벌 수 있지만, 이래저래 휘둘려 가지고 내 중심을 못 잡고 내 통찰력이나 인사이트가 아예 없게 그냥 이리저리 휘둘리시는 분들은 결국에는 시장에서 돈을 다 토해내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런 부분을 계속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시장, 기술주 소비주, 최근에 기술주 중심으로 지난 11월, 12월 소비주, 즉 China reopening과 필수 소비재 중심으로 올라왔다면 올해 1, 2월 달은 기술주 중심으로 올라오는 이런 대결 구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즉 하루하루 치고받기도 하지만 이러한 부분이 몇 개월에 걸쳐서 시장의 흐름, 이런 부분이 같이 나타나기 때문에 단기, 중기, 장기 이런 트렌드, 흐름을 따라가는 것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개별적인 종목 하나하나보다는 전반적인 이런 그 인사이트, 시장을 바라보는 view, 시장을 바라보는 방법, 그리고 어떤 식으로 체크를 하고 흐름 따라가는지 이런 부분을 같이 말씀드린 거예요. 자, AI 쪽, 로봇 자율주행, 메타버스까지. 그러면 이제 쉬어가는 메타버스가 올라갈 수 있겠죠. 그죠? 어제는 원격 진료, 엔젤 정책 꾸준히 나오고 있고, 올라가면 이런 것들은 팔아야죠. 따라가기보다는 가지고 계신 분들이 파는 영역이고요. 자, 시장 흐름이 읽는 것과 어떤 식으로 대응하는 것들, 이런 부분 체크를 해드렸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뭐 새빗켐, 성일하이텍 다시 한번 재상승, 새빗켐 마찬가지 오늘 고점 더 높여나가는 모습 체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대로 홀딩을 하면서 체크를 해드리고, 또 운이 좋게 어제 우리가 대응을 했었던 새빗켐 7.5% 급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오늘 기분 좋게 시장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오후장도 화이팅 하시고요. 시장은 좀 어렵게 흘러가고 있지만 이 종목 장세 안에서 우리가 대응해놨던 종목들 중심으로 또 올라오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기운 내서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